어이구, 아이고. 아이, 불어서 머리 어서 와. 아, 커서 와. 아, 피곤해. 나 너무 피곤해. 자고 싶어. 너무 일찍 일어났어. 원래 몇 시에 일어나지? 원래 진짜 일찍 일어나도 맨날 11시쯤에 일어났는데 오늘 7시에 일어나가지고 피곤함을 느낀다. 아, 힘들어. 아, 아까 강티 당해가지고 개빡쳐서 본계로 왔는데 얘 사라졌어. 오늘 4시에 학원 가야 된다고? 괜찮아. 난 아직 학원 안 가. 너무 피곤해. 아. 지금 뭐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내가 왜 방송을 켜는지도 모르겠고 <laughs> 그냥 모르겠다. 썰매형 바보라고? 학원 지옥이지만은 좀 재밌는 학원은 좀 재밌던데? 학원 재밌는 거 아니야? 학원은 재미. 4시 전에 방종해달라고? 한번 방종하고 한번 더 켤 거야. 그때 씻고 올 거야. 너무 피곤해. 먹으면서 해야지 또. 과자 씹어 먹으면서 해야겠다. 이건 과자각이다. 과자각! 등급전, 기승전 등급전. 썰매님의 벙어리가 되었다고? 무슨 소리야? 팀전 한번 할까? 제일전 할까? 뭐하지? 난투전? 더러워 얘. 아, 난 얘가 제일 더러운 것 같아.
아이, 그래, 알아, 알아, 알아. 맞아, 그거 영상 삭제하면은 그거 순위 안 오른다? 하연 누나 어서오세요. 일하는 중에 또 오셨네. 일하는 중이죠? 나 다 알고 있어. 너무 피곤해, 근데. 이거 언제 맡겨? 소미 앤 채원 캐릭터 사라졌는데? 도티 있는데, 도티? 차라리 캐릭터 나왔을 때 그거 캐릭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총 같은 거 리뷰하기. 그럼 다 살걸? 막 찌운도 살걸? 도티 캐릭터 중에 블랙 도티 그 데미지 표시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거 블랙 도티 이거 사면은 완전 짱일 것 같아. 타격 데미지 표시돼가지고 리뷰할 때, 총 리뷰할 때 완전 좋을 것 같아. 일부러 막 데미지 체크 안 해도 되잖아. 완전, 이어폰 두고 왔다고요? 굳이 내 방송을 보기 위해 이어폰 필요 없습니다. 안 들어도 돼요. 아니, 나 아까 네카마한테 개 고백 와가지고 핵 놀랐는데. 소통방으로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 동전이 1일 남았지. 나 4시에 학원 가서 못 볼 수도 있어서. 그래, 월이야. 아유, 이건 해야겠다. 1시간만 방송하고 끈 다음에 씻고 와서 3시부터 방송 켜가지고 6시까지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러면은 나도 배고파. 나 밥 먹었는데. 또 먹어야지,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월이 방송이 좀 힘들어질 거 때문에 그걸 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예. 자, 오늘의 협동전. 뭐야, 누가 왔다 갔다 거려? 손목끼님 어서오세요. 뭐야, 갑자기 나가 얘는. 들어와, 추천 고마워. 아이씨.
아니, 핵 어이없네 이거. 아니, 나가서 내가 나 혼자 해야 되잖아. 아, 리얼 나 혼자 해야 돼? 핵 해고바야. 아니, 핵 뜬금없네 이거? 갑자기 나가버리네? <laughs> 의의가 없네 진짜. 맞아, 마이크 손으로 가리고 말해. 이어폰 안 끼잖아. 이어폰 끼면은 귀찮기 때문에 이어폰 끼지 않습니다. 마이크는 내 거 마이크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네. 으, 아, 극혐. 피해복 하나 해주고 이제 순하니까 여기서 한번 대기 타가지고 돼지. 자, 하나 더 나올 테니까 하나 더 나오죠? 네, 빠른 좀비가 올 것 같아요. 아, 귀찮아. 내가 이 보석 하나를 받기 위해 꼭 이래야 되는 건가? 오, 뭐야? 아, 잠깐만. 한 리듬을 맞춰서. 아니, 씨, 짜증나게. 좋았어. 맞아. 신이 어서 와. 수업 중인데 왜 왔어? 수업이나 해. 수업 중이야. 수업을 들어야지. 씨. 아, 완전 싫다. 오메, 오메, 뭐야? 무엇이여?
좋아서 좋아서. 아주 스무스해 스무스해. 좋아서 좋아서. 5라운드면은 뭐지? 추천 한 번씩만. 아이씨, 개. 절대 저는 욕을 하지 않습니다. 안돼! 미친 뒤졌어. 됐어! 받을 거 다 받았어. <laughs> 민성 유튜브님 어서오세요. <laughs> 좋았어. 받을 거 다 받았어. 자, 아직 나에게 이게 있다는 게, 자, 보세요. 이거 아직 있어. 이거 두근두근 스페셜 박스 보상 보이십니까? 쓸 수가 없어. 인벤토리가 꽉 차서. 다음에요. 너무 힘들죠? 그러고 이제 뒷골 하나 파는 거야. 시참이요? 시참 좀 이따 하죠. 어제 방송 시간도 많은데. 아, 850 너무 힘들더라고. 나 안 맞아, 850이랑 일반 보급판. 아씨, 아, 못 볼 거 같네. 아. 하여튼 그렇고, 경험치를 12시간을 들어주셨다고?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와, 13시간 들어주셨네? 아, 레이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말씀하세요. 아, 여기 인성클이야, 여기. 인성 터진 클이야.
아, 안녕하세요, 롬마님. 협동전 안 해요? 그 계정 다시 등록해야 돼요. 내가 언제 삭제시켰는지 기억이 안 나. 내가 왜 삭제시켰지, 그거? 어? 이상하네. 뭐지? 뭐지? 하여튼 인성 터진 글이 있어요. 좋지 않는데. 아! 잘못 들어왔어. 아. 내가 인사이클을 넣어줄 것 같아? 아니, 이거. 팀. 아, 이러면 안 돼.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엄마님, 저희 조심 좀 하죠. 아, 촌놈이 진짜 잘해. 전전설님 어서오세요. 추천받아서? 추천받아서 올 수 있을걸? 인사이클 지난번에 우리랑 클전하다고 우리 그냥 가려는데. 어디 클이지? 그러면은, 지금 뭐지? 이 학원형을 통해서 온 사람이 지금 인사에 좀 많아. 한 3명인가 4명인가 학원형 추천받아서 왔거든? 제일 큰 형님이라서 웬만하면 클마님이 아예 괜찮은 것 같다고 그냥 막 그냥 클가입 문의 넣으면은 클마 형이 그냥 다 해주거든, 알아서? 학원형 좋아. 그 뭐야, 정철호 학원 다니세요. 제가 정철호 학원 학원형 원장님이신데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같이 원장실 가서 스페셜 솔저 하세요. <laughs> 핵재밌어. 뭐하지? 뭐하지? 그거 한번 합시다. 톡이 안 돼서. 톡 안 되면 좀 힘들지. 난투전 한 번만 합시다. 난투전 한 번만. 재빠르게 한번 돌려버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실 가서 허건영이랑 같이 스솔 클전 하세요. 좀 요새 자주자주 들어오시는데. 아니 뭐야? 아니 다 잡혀. 아, 씨. 아, 그 타자? 난투전을 스나로? 아이고, 그래도 못해도 3등은 하겠지? 귀찮아, 귀찮아. 아! 3등? 아, 중앙장. 또 뽑았네? 이게 마이크, 이거 폰기종이 달라서 그래. 내거 폰기종은 안 좋은 거란 말이지. 그래서 안 좋아. 안 해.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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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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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주. 어? 레전드 총.
이걸 이길 자가 한 명도 없어. 좋았어. 한번 해볼까? 이거는 팀전을 방을 찾아봐야지. 안 부러운데? 왜 한다? 아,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과자 먹방 해야겠다. 손오공. 아, 와, 이거 극혐이다, 무게가. 답답해. 답답해. 버프 감사합니다. 에 이걸로 한번 따봐야겠다. 이걸로 이렇게 던져서. 어, 씨, 나. 어우, 좋았어. 좋았어. 이제 한 탬버린이네? 어, 방송에 너랑 워리밖에 없어. 팔전에 역시 탬버린이지. 뭐야, 왜 추천 안 누르냐? 내가 추천 몇 번 눌렀는지 추천 못할 것 같아? 맞아, 시간의 중요성이 있는 거예요, 님들. 어, 워리님?
좋아서, 좋아서. 아! 칼전 한번 할까? 사람이 엄청 안 오는 게 아니고 이게 지들이 라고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재밌는 방송이 막 있고 막 그렇다는데 난 재밌지 않거든, 내 방송이? 내 방송이 그렇게 재밌진 않아? 그렇지 않나? 아, 나 목소리 어제 갔어. 어제 노래방 갔다가 뭐지? 뭐지? 뭐지야, 뭐지, 뭐지? I see you at the end. I see you at the end. I see you at the end, yeah. Right, yeah. 밥도둑님 어서오세요. 템버린 킬 각이다. 템버린 킬 각이야. Submission 이런데 들어가. 아니, Submission 이런데 들어가. 좋았어. 이런데 아주 좋아요. 님 가끔 봐요. 감사합니다, 도둑님. 렉 걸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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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썰매형 목소리만 들으면 얼굴은 잘생겼다고? <laughs> 뻥치지 마. 그거 다 거짓말이랬어. 무슨 소리야, 목소리가 어? 키는 공평하다 그랬어. 목소리가 좋으면 뭐해. 렉 엄청 걸리는데 나? 아이, 큰일 났네. 방종입니다, 님들. 방종 각이에요. 진짜 너무 싫다. 아, 진짜. DM. <clears throat> 아, 아니야. 시참 안 해.
뭐야? 분명 누가 올 거라는 그런 거 같았는데? 잠만, 이 탬버린 너무 좋잖아. 아, 감사합니다, 로켓. 아, 이거 버려. 이것도 버리고, 이거 버리고. 자, 내 탬버린이 1렙이었지만 좀 더 강해졌어. 아, 좋았어. 115. 또 이렇게 해놓고. 뭐지? 어? 어? 와, 뭐야. 사대형님. 갑자기? 와, 머리. 아니, 로켓 말고. 로켓 말고, 봐. 아, 로켓, 감사합니다. 추천! 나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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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좀 눌러주세요. See you at the end. I see you at the end. I see you at the end. 300개, 로켓 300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좋았어. 우리 두근두근 스페셜 박스상이, 아니, 그렇게 추천 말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추천? 이런 추천을 내가 원하는 거지. 그렇게요. 말로 추천하는 거 말고. 밥도둑님 추천 고맙습니다. 자, 저렇게, 워리야, 너도 하라고. <laughs> 불어서 와. 다시 탬버린. 탬버린 갑니다. 할 수 있어, 우리는. 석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형? 좋았어. 나의 탬버린은 강해. 아후! 아후! 히히!
리얼 대박이다. 아니, 그거 말고 우리 도둑님께서 싸주신 그 추천을 눌러달라고. 스게 추천 눌러달라고. <laughs> 진짜 왜 그래. <laughs> 이거 탬버린 칠 때 박수로 치는 게 아니고 이 탬버린 그 앞에 달려있는 그 심벌즈 같이 생긴 거 그걸로 긁어서 키를 하는 거임. 아십니까? 겁나 아픈데? 불어 왜 그래? 이거 심벌즈 같은 이 구슬 같은 걸로 그냥 팍 치면은 아파요. 그 탬버린으로 머리 맞으면 아프듯이 그렇게 아픕니다. 그렇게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네, 탬버린도 살인 용구입니다. 탬버린도 살인 도구라니. 아, 네, 어제 동생이 바람기억 부르라 그래가지고 바람기억도 개 힘들게 불렀는데. <laughs> 바람기억 진짜 못 부르겠어. 유튜브로 말하면 좋아요. 내 사랑을 받아. 뭐라고? 배터리 부족이라고? 맞아, 이 세 부분으로 내 방송이 이제 곧 종료가 될 것 같은데 심각하네. 보이십니까? 보이세요? 이거? 나 이제 방송 못 봐. 방송 못 봐.